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오늘 터키로 갑니다. 어. 횡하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어쩌다 보니 터키에 왔고요.
지금 막 출국장에 나왔습니다.
원래 원래 조지아에 가려고 했었는데 조지아가 이번 주 다음 주 내내 날씨가 보니까 비가 와가지고 무려 십만 원이나 주고 취소 수수료를 내고 터키행으로 좀 틀었습니다. 어쩌다가 급하게 오게 됐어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잘 몰라요, 터키를. 그래서 우선은 렌터카를 빌렸고 렌터카로 터키 일주를 할 생각입니다.
되게
오늘은 바로 사프란볼루라는 이스탄불 기준으로 동쪽에 있는 도시로 갈 거고요. 그래서 우선은 심카드를 사고 돈 좀 찾아가지고 렌터카 픽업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터키 여행 자세한 거는 가면서 계속 해야 될 것 같아. 심카드 여기서 파는 것 같아.
다다다.
심카드 사러 왔습니다. 심카드는 비기너 걸로 구매했고요. 가격은 생각보다 비싸네요. 삼십삼 불 정도 합니다. 이제 심카드 했고 렌트카 하러 가볼까? 저희는 지금 렌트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기 흰색 분이 직원분이신데 차를 가지고 온다고 하네요.
저렴한 걸로 했는데도 저희가 이 주 십사 일 빌리는데 거의 팔십만 원이에요.
음, 합해서 싸지 않습니다.
보험까지 다 합해서 full coverage.
또 이게
근데 뭐 그것도 그럴 것이 지금 렌트카 빌리기 열두 시간 전에 예약을 한 거라 뭐 선택의 여지가 많이 없긴 했는데 그나마 제일 싼 거 고른 겁니다.
맞아. 음,
저희가 탈 아이 트웬티가 왔습니다. 한국엔 없는 차 같아요. 한국엔 아이 서티만 있지 않나? 아무튼 지금 시각은 열두 시 사십육 분. 사프란볼루까지 한 다섯 시간은 걸리니까 안 쉬고 가도 여섯 시가 간당간당하겠네요. 싼 걸 예약했더니 공항 안에 카운터도 없고 이렇게 그냥 직접 와가지고 여기서 계약서 쓰고 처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영그리 드라이버 영버.
양버
여러분, 저희는 준비됐습니다.
달려볼까? 고고싱.
풍경 예뻤으면 좋겠다.
우와, 신난다.
어, 영버 침착해.
우와, 이거 얼마까지 나가나?
알 필요 없어. 우리는 육십을 유지하면서 가자.
이거 차가 힘들어하는데?
와, 터키 휴게소. 자, 터키 휴게소 탐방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들 야외 앉아서 담배 하나씩 하고 있어.
완전 터키 아저씨들 같아.
어, <laughs> 뭐 간단하게 먹고 갈까?
그래도 되고.
어, 이 개들이 있네.
와, 개 크다.
어, 마스크는 좀 안 쓰는 분위기인 것 같고, 어, 고기 종류가 많다. Hello, how are you?
Merhaba.
Merhaba. One, one.
Ciğer bir Adana.
어.
Gel. İçeriden bir yazdıralım.
아, 오케이. 자, 터키 와서 첫 식사는 휴게소에서 합니다.
눈이 좀 부시네.
근데 어, 삼천 원?
삼십오 리라니까 그런 것 같아.
양고기? 양고기라 그랬나? 아무튼 케밥 이렇게 맛있겠다. 그치? 아, good. Thank you.
맛은 딱 그냥 소고기 케밥?
휴게소에서 이 정도 나오고 이 정도 가격이면 터키 물가 싼데?
특히나 환율 때문에
아, 환율 때문에 그런가?
깔끔합니다. 맛있어요. 괜찮지? 이렇게 싸서 먹습니다. 코리아? 코리아. <laughs> 네, Merhaba. Can you can you hold like this? 어, it's video. 어. 야, 받아. 아, it's okay.
아이시대야.
지금 기름이 얼마 없어가지고 주유하러 왔습니다. 와, 이렇게 청소도 해주시네. 팁을 드려야 되나? 저희는 점심도 든든하게 먹고 커피도 한 잔 챙겼고 주유도 다 했고 사프란볼루까지 신나게 달려보겠습니다.
여기는 백이십 킬로미터가 기본이고 보통 한 백사십에서 백오십 킬로미터 달리는 것 같습니다. 아이투엔티가 백사십이 나오는 것도 신기하네.
오늘 커플티 입었습니다.
어쩌다 보니 입어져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
불쾌하다기보다는 조금 좀 불편함?
All walking. Big building. Strong building.
음.
Cincihan. Kervansaray. Cincihan diye geçer.
진지한?
Cincihan.
저희는 사백사십사 킬로미터 운전해서 방에 도착을 했고요, 호텔에. 여기 호텔이 별 기대 없이 차 주차가 돼가지고 여기 예약을 했는데 엄청 좋네요. 엄청 아기자기하고 완전 앤티크한 분위기에 그 설명해 주시는 게 백팔십일 년 됐다고 하더라고요, 호텔이.
맞아.
그래서 여기저기 엄청 앤티크한 가구들이 엄청 많고 돌이랑 나무로 지어진 집 같은데 안쪽에는 renovation이 좀 되긴 했어요.
너무 좋다.
근데 여기가 view가 진짜 쩝니다.
이 창문 분위기 봐.
미쳤어. 제일 싼 방 예약했는데 그냥 사람 없다고 view 좋은 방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주셨습니다.
제일
앤티크한 전화기.
너무 멋있다.
지금 살짝 해가 지고 있는 그런 시간이고요. 여섯 시 정도?
음, 저기, 저기 진다.
음, 사프론볼루의 old town. 완전 평화로워.
내 스타일인데?
저희는 음, 짐 좀 풀고 동네 좀 둘러보고 하려고 합니다.
하루 더 있어도 되겠다. 여기는 조식 먹는 공간. 지금 여기가 숙소 입구고요. 숙소에서 나오자마자 이렇게 시내로 가는 길입니다. 와,
유럽 같다 진짜. 크로아티아 뭐 이런 데 같네.
하루 만에 진짜 분위기가 이렇게 바뀌네. 이야, 여기로 내려가나 봐. 와, 진짜 유럽 중세 시대로 온 것 같아. 지금은 여기 저녁 일곱 시가 넘어서 많이 닫았습니다. 내일 아침에 한번 와봐야겠다. 그치? 어?
고양이다.
조금 덩치가 있는데?
로쿰 파는 데가 엄청 많네.
Hello.
Hello.
To my test. Where are you from?
Korea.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Is it okay?
뭐 뭐.
Good.
Yes. Okay.
And
고마워.
어.
고마워요.
<laughs> 너무 달다.
그래도 그 나는 대추야자보단 좋은. 여기 아이스크림. 어? 옥수수다.
What?
옥수수 하나 먹을래.
<laughs> 옥수수 킬러? 아이스크림인데?
옥수수가 아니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그거네. 회오리 포테이토.
오, 터키 아이스크림이다. 터키 아이스크림.
This, you same.
응? 아저씨?
<laughs> 아, yes, yes.
아저씨? <laughs> Come back.
Very nice.
응. 이건 뭐지? 이게 커피인가 봐, 자기야. 터키 커피.
뭔가?
이렇게 해서 여기 뜨거운 물에 해서 준다 그랬어. 분위기 너무 좋다.
What can I help you?
Is this coffee?
Yes, that's Turkish coffee.
아,
What time do you close?
eleven o'clock.
eleven? Okay, we come back.
여기 너무 예쁘다, 자기야.
너무 이쁘다.
갑자기 유럽에 와버렸네.
사프란볼루에서 가장 유명한 모스크입니다.
모스크가 두 개 있는데 하나가 이거고 하나가 저기.
음. 저녁 시간이라 아무도 없네. 들어갈 수 있나?
이렇게 생겼어. 그래서 기도하는 그런 건가 봐. 터키 아이스크림. 와, 이건 거의 무너진 거 아니야? 이거 대박이다. 되게 중맥
엄청 크다. 밥 달라고 하는 건가 보다. 밥 기다리나 봐. 살랑살랑살랑. 십오 분 정도 걷고 있는데 이 첫인상은 중세 유럽 old town 마을 같아.
근데 뭔가 이슬람 느낌 한 스푼 섞은 느낌?
맞아. 일단 너무 평화롭습니다. 사람이 진짜 없다.
조용해서 좋아.
어, 저희는 저녁을 먹으러 가는 중입니다.
구석구석 뭐가 많네.
진짜 아기자기하다. 지금 타임머신 타고 과거로 온 것 같아.
과거의 오토바이.
전반적으로 사람들이 엄청 친절해.
맞아.
그 사프란볼루에 모스크가 두 개 있는데 두 번째 모스크입니다.
엄청 오래돼 보이지.
와.
일로 가?
아니, 저기로.
일로 갈까?
하님 술탄. Merhaba. Merhaba. Hello, hello. 엄청나네.
완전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처음 시킨 거는 토마토 스프?
모르겠어. 먹어봐야 알 것 같아.
어, 메뉴판이 다 터키말로 적혀 있어서 그냥 그림 보고 시켰습니다. 뭔지 모르겠어. <laughs> 고기 아니야?
아, 고기랑 밥을 싼 거라 그랬어.
아, Hello.
Nasıl böyle?
Teşekkür
Teşekkür ederim.
teş teşekkür ederim.
Afiyet olsun. Afiyet. 콩하다.
맛있어?
간이 별로 안 세서 맛있다.
음,
요거는 밥알 으깬 거랑 고기 엄청 잘게 다진 거 있지.
음,
그거를 한 팔 대 이 비율로 섞어가지고 호박잎 같은 거에 싼 거야.
음, 음.
그거를 약간 토마토 소스랑 곁들여 먹는 느낌?
맛있어?
맛있어.
음.
뭔가 건강한 맛입니다.
어, thank you.
Thank you.
마지막 망띠.
저희가 음, 양이 적을 것 같아서 추가로 하나 시켰는데요. 만두?
만두가 근데 두 개 나오네.
<clears throat> 그러게.
만두피가 너무 두꺼워.
그래? 비주얼은 엄청 맛있어 보이는데.
음, 만두피 맛.
아, 진짜?
음.
아, 근데 밀가루가 두꺼워요. 오!
<laughs>
오! 와! Teşekkür ederim. Bye. 네로.
터키 아이스크림.
그럼요.
근데 여기가 터키 사람들도 관광을 많이 온다 하더라고.
현지에서 좋다.
어.
디저트로 터키 아이스크림. 우와.
Vanilya, çok, chocolate, lemon, safran, çilek.
Strawberry?
Strawberry.
아, 초코. Please.
풀.
One, two.
초코 one, strawberry one.
와, 기대된다. 기대된다. 이태원에서 이렇게 있는 건 봤었는데.
어.
<laughs>
Thank you.
Teşekkür ederim.
Teşekkür ederim. 생각보다 훅 하고 끝났는데?
아, 오케이.
커피?
앉아서 먹을래?
오케이. 그래.
오.
스스로 데워주네.
그러게.
이렇게 데펴주나봐. 컵이 엄청 앤티크해. 분위기 있어. 사프란볼루는 와, 이 감성이 넘칩니다.
음, 이름이. 아.
와. 아, 따라주는구나.
Teşekkür ederim.
Thank you.
Afiyet olsun.
아니, 여기 카페가 너무 분위기가 좋아서 홀린 듯이 커피 마시러 들어왔습니다.
엄청 쓰다.
써?
응. 이거 커피가 안에서 씹혀.
음...
어때?
써. 설탕은 넣어볼까?
좀 따뜻하니 좋고.
이게 사프란 향. 사프란 향이 들어가니까 조금 덜 쓴데?
이거는 우유도 좀 탄 것 같아.
오, 이거 진짜 부드럽다. 딱 향나는 라떼?
응.
이렇게 이런 것들이 이렇게 귀엽냐?
그러니까.
한국이나 약간 일본스럽지 않아?
응, 되게 아기자기해.
응. 오늘은 이렇게 사프란볼루 old town 둘러봤고요. 이제 들어가서 자려고 합니다.
와, 엄청 멋있다. 불에 담길지 모르겠어.
프로 원래 어두운 거 잘 안 담기죠.
사프란볼루에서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저희는 일어나자마자 조식 먹으러 왔습니다. 음, view가 예술이네요. 아침도 되게 깔끔하게 나오고 무엇보다도 view 맛집입니다. 음. 사프란볼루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와, 풍경이
날씨 끝내주네.
너무 분위기가 낭만적이야. 오, 잠깐만 조장 조사.
쉬어.
<laughs> quick하게 사프란볼루 시내를 한 번 더 구경을 하고 그리고 이제 카파도키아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운전해서 한 여섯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어제보다 좀 더 길어요.
모닝커피도 한 잔 사고.
Down there. There is a shops. They do blacksmith.
Just here?
Just here, small, not so big.
아, 오케이.
Five, six shops make like that.
어, 오케이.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어, 여긴가 보다.
You make it.
Merhaba. 어, blacksmith.
여기다가 나무 같은 걸 저걸 이렇게 끼운 다음에 광산 같은.
응. 응. 오. <laughs> 어, 엔타?
와, 러시아 왜 하는 거야?
<laughs>
오, 바로 저렇게 들어가네.
어, 어, 매끈하게 만드는 건가 봐. 어, 엄청 오래된 집 같아. Come? <gasps> 와.
아, fire.
Everything handmade. Handmade. 와. 음, 아, 사장님, 무스, 무스타파.
아, your name.
음.
우와,
아.
와, 신기하다. 뭐 물어봤어?
경력이 어떻게 되시냐?
아, 분필이 너무 귀엽다.
<laughs>
아,
와. 와.
아,
유명한 열한 살 때부터 하신 거야.
으,
열한 살. Thank you. Teşekkür ederim.
Teşekkür ederim.
Merhaba, merhaba.
Merhaba yeğenim, hoş geldin ya.
Korea?
Oraya hoş geldin.
Korea, Korea. 처음 봐. 이거 만드는 건가? This, this? This. 아, 이렇게 문고리 만드시는 분인가 보다. 아, 저렇게 되네.
뜨거울 때 치면
말랑말랑해지니까. 와.
와. <laughs> Teşekkür ederim.
Bye bye.
사장님, 유네스코의 locksmith 사장님이시다. 와.
Is you? You?
사장님, 와, 경력이 엄청 화려하시네.
아.
UNESCO.
음.
Hadi.
와. 아, 이렇게, 음, 자물쇠 위주로만 만드시는구나.
Değil mi?
아.
아,
신기하다.
우와.
어.
아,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아,
Gel. Ha,
와.
Bu dükkan kaç yaşında?
iki yüz yirmi altı.
어. So you're papa, papa, papa.
이백 년? 아, Papa?
아.
어,
Nerelisin?
Korea?
Al Kore.
Korea, Korea.
아, 코리아.
Aa, Kore. My father.
어?
Kore.
아, 진짜?
아.
Yeah.
월. 아.
Teşekkür ederim.
Kore.
Thank you.
Teşekkür ederim. 음. <laughs> Thank you.
Thank you.
<laughs> 와, 손이 <laughs> 엄청 세. 자기 한번 악수해봐. 자기.
Thank you. 와.
와.
Strong, strong.
와. 와.
와.
와.
Ha.
Yes.
와. <laughs> 와.
와.
이게 엄청 쉬운 것 같아 보이는데 안 쉽네, 하나도.
와. 손으로 막 그냥 굽히시잖아.
음.
Door dekor.
아, door. 아, 직접 하셨다고.
아. Hotel very beautiful.
아.
Yeah, yeah. Yeah.
Saffron blue.
Zaten bu Hüseyin, Hüseyin,
와.
Yes, yes, yes.
Hüseyin.
Yes, yes.
Like this?
Yeah. Dur.
This? 아, 저기 붙이는 거였어.
음. 어.
와.
와, 씨.
와. 와, 이거 엄청 커졌어.
어.
이걸 이렇게 어떻게 말았지?
와, 저게 잘린다고?
와.
와.
이거를 안에 넣어서 저렇게 동그랗게 말려면
와, 역시 하나하나도 많아. 봐.
음, 저게? 요, 요렇게 만드는 거야.
어.
음.
와, 씨.
와, 여러분 이게 지금 종이가 아니고 <laughs> 쇠.
쇠, 쇠, 완전 쇠. 실화야?
와. 아니 무슨 종이 접기 하는 것 같아.
응.
쇠 접기.
아.
Bu yana, bu yana.
Yes, open.
Yeah.
아.
Teşekkür ederim.
Teşekkür ederim.
Teşekkür ederim.
Thank you.
와. <laughs> 와, 와.
<laughs> Thank you.
Bye.
대장장이 분이 할아버지거든요? 진짜 아저씨도 아니야. 할아버지인데 제가 이렇게 만져봤어요.
이두?
진짜 다 근육이야. 너무 단단해. 자기 악수했잖아.
어, 손 으스러지는 줄 알았어.
그 그립이 충분히 부실 수 있을 것 같아.
부실 수 있을 것 같아.
정말 대단하시다.
근육이 생길 수밖에 없나 봐. 마지막 그 봤던 그 아저씨는 이백이십육 년 된 샵이라고 하니까 대장간이 뭐 삼 대 사 대씩 했던 것 같아.
음. 어.
그거 같아. 무형문화재.
음. 시내 구경 잘하고 커피 한 잔 사서 출발하려고 합니다. 근데 여기 카페 분위기가 너무 예뻐요. 영글 hi. 너무 따뜻하다 분위기가. 라떼랑 아메리카노. 커피 자체도 너무 맛있는데 이 분위기가 더해져서 더 맛있다.
그러니까 살짝 귀여운 거 봐.
Merhaba.
이라봐.
어쩜 이렇게 사람들이 다 친절할까?
그러니까 대장장이 아저씨들 완전 진짜 다 와서 찍으라고 막 먼저 그러고.
음. 음. 여기 계신 분들이 너무 친절해요. 너무 첫인상이 좋습니다. 여행 시작이 너무 좋다. 저희가 여기를 일 박만 하고 이제 카파도키아로 넘어가는데 마음 같아서는 하루 더 있고 싶어요, 진짜.
맞아. 날씨 때문에 빨리 넘어가야 돼서 가고 있어.
어. 근데 여긴 진짜 하루 더 있고 싶다.
음.